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클래시로얄 업데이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자, 어떤 업데이트 소식인지는 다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클래시 로얄에 들어가게 되면은 로얄 뉴스에 이렇게 상단에 여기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빼고 여기만, 약간 여기 어깨 부분만 나와 있는데 이 머리가 안 나와 있어요. 머리가 제일 중요해요. 사람의 첫인상, 얼굴입니다. 약간 얼굴을 보면서 저는 <clears throat> 약간 첫인상이 좀 좋네. 뭔 소리야. 어쨌든 이 얼굴이 안 나와 있어. 제일 중요한 게 얼굴이고, 제일 중요한 게 어떤 능력을 사용하는지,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등등인데, 아직 공개된 거는 <clears throat> 유닛의 자세한 스펙이 아직 공개된 게 아니라 그냥 이미지만 공개된 거기 때문에 이미지도 거의 한 80%만 공개됐고 나머지 20%가 공개가 안 돼서 여러분들 아마 답답하실 겁니다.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기존의 클래시 로얄에 있는 카드들의 얼굴을 좀 붙여봤는데 보실까요? 일렉트로를 그러니까 전기 마법사, 일렉트로 마법사 wizard를 제가 좀 얼굴을 좀 붙여봤어요. 근데 그냥 그 자체예요. <laughs> 아니 그냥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이대로 나와도 되겠구나 생각이 들어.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일단은 마법사 느낌이 나죠. 일단은 복장부터가 좀 뭔가 마법사 느낌이어서 일단은 전기 마법사, 일렉트로 마법사를 붙여봤는데 그냥 그 자체예요. 너무 비슷해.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화살이 이렇게 좀 밝게 빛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조금 마법을 좀 쓰는 카드일 가능성이 좀 높죠. 그러니까 이제 화살을 가지고 좀 놀 수 있다는 카드인데, 지금 현재 화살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 카드가 아처, 또 화살 카드도 있을 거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 화살이 이 캐릭터의 중점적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렉트로의 얼굴을 좀 붙여봤고요. 제가 일단은 이 카드의 좀 능력치를 좀 추측을 하자면은, 일단은 좀 자세하게 봐야 될 게 이 공중부양을 좀 하고 있다는 특성이 좀 보여요. 공중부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이렇게 이건가 이거? 이건가? 이렇게 하고 있고, 공중부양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얘가 공중 유닛인지 지상 유닛인지 그것도 잘 파악이 안 되는데, 일단은 이 그림상으로만 봤을 때는 공중 유닛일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일단 이게 확실하진 않지만 공중 유닛일 가능성이 좀 있고, 일단 화살이 이 사람의 이제 주 공격 무기일 것 같고, 뒤에 망토 같은 것도 보이고, 이 중앙에 이렇게 세모 벨트를 또 차고 있고, 또 이렇게 장갑을 또 끼고 있어요. 손가락만 나와 있는 이 장갑을 끼고 있고, 앞으로 점점 업데이트 관련 자료들이 공개가 돼야 알겠지만 지금 현재 자료를 가지고만으로는 많이 추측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더 빠르게 막 업데이트 소식이라든지 추후에 소식들이 전해질 때마다 빠르게 공지 영상 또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정말 이번 업데이트 또 어떻게 큰 업데이트들이 이루어질지 기대가 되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도 기대될 것 같은데 같이 한번 기다려보죠. 감사합니다.